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은 인생 골프 바지를 찾으셨나요? 저는 두 장이나 있답니다. 골프 바지가 많아도 손이 자주 가는 바지는 따로 있더라고요. 오늘은 수많은 골프 바지 중에 제가 가장 잘 입고 있는 인생 골프 바지 이 종 리뷰해보겠습니다. 골프 바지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신축성이죠. 필드에서는 격한 스윙도 해야 하고 라이를 읽기 위해 쪼그려 앉기도 하는데 이 팬츠들은 신축성이 좋아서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. 이렇게 스트레칭해도 걱정이 없답니다. 게다가 코어보스 골프 바지는 허리 밴딩까지 있어서 정말 신세계더라고요. 이렇게 쭉쭉 늘어나니까 손이 잘 가죠. 여기에 기모 안감이어서 추운 겨울 필드에서도 이거 하나 입으면 정말 따뜻하고 편해요. 저는 평소에는 기모가 없는 버전의 이 골프 바지를 자주 입고 유난히 추울 때는 코어보스 골프 바지를 입고 있어요. 이렇게 두 장으로 가을부터 봄까지 쭉 입기 좋더라고요. 손이 자주 가는 골프웨어 특징 또 뭐가 있을까요? 바로 디자인이죠. 매일 입으려면 코디하기 쉬운 심플한 디자인이어야 해요. 특히 골프 팬츠는 어디에나 받쳐 입기 쉬운 깔끔한 디자인과 색상이 좋죠. 기억하세요. 하의는 심플하게, 포인트는 상의나 다른 아이템으로. 이 바지 색상은 그레이와 블랙으로 깔끔 그 자체입니다. 이렇게 심플한 상의와 입으면 카리스마 있는 느낌을 연출할 수 있고 화려한 패턴의 상의와 입어도 과하지 않아요. 보세요. 정말 깔끔하게 잘 어울리죠? 그리고 두 바지 모두 핏이 정말 좋습니다. 항상 펑퍼짐한 바지만 입었다면 이번에 이거 입어보세요. 신축성 좋아서 통 넓은 바지만큼 편하고 너무 넓지도 과하게 붙지도 않는 적당한 핏으로 착용하는 순간 다리 길이와 비율이 살아납니다. 편하고 핏도 좋으니까 한번 입으면 이 바지들만 계속 입게 될 거예요. 여기서 끝나면 골프웨어 명가 아디다스가 아니죠. 밴딩 안에 아디다스 로고 모양의 실리콘 밴드가 있어서 상의를 딱 잡아줘요. 스윙할 때 올라가는 상의 때문에 신경 쓰이고 스윙하고 나서 매번 옷 정리하기 바쁘셨죠? 이 바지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답니다. 어떤 움직임에도 걱정 없어요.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인생 골프 바지 두 장을 리뷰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지처럼 따뜻하고 편안한 바지가 있다면 공유해주세요.